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청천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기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총 칠 층짜리 건물로 주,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주차장이 그래도 조금 잘 돼 있어요. 보시게 되면은 총 열여덟 세대인데 열여덟 대가 들어갈 수 있게끔 딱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겹주차 없이 그냥 이렇게 다 일렬 주차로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지금 막 분양가도 인하해서, 어, 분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빨리 오셔서 저렴하게 분양가 인하한 현장, 어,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A 타입, B 타입 이렇게 해서, 어, A 타입은 일 호하고 삼 호 타입이 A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는 이 B 타입, 이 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B 타입이 분양가를 살짝 조금 인하를 했습니다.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어, 전실 바닥은 테라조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거 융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미끄럼 방지 타일입니다. 자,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해서 세 칸이 준비가 돼 있어요. 보시게 되면은 삼, 사인 가족 수납하실 수 있게끔 넉넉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산꽂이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바닥은 하부띠움 시공으로 해서, 어, 자주 신는 신발은 바닥에 보관을 해놓으시면 좋고요. 어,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파보드로 해서 마무리를 쳤습니다. 자, 실내는, 아, 실내가 아니고 중문이죠. 네. <laughs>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원목 느낌이 나는 화이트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유리를 조금 형광색 필름을 사용을 했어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실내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어, 여기는 조금 넓은 평수이기 때문에 우측으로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좌측으로도 이제 방하고 화장실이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먼저 거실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거실 보게 되면은 일단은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넓게 잘 빠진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당연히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높은 층 같은 경우는 앞에가 그래도 조금 뻥 뚫린 듯한 느낌을 받고 있어요. 굉장히 깔끔한. 근데 앞에가 정비가 된다고 하면은 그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지금 현재로는 뻥 뚫려 있는 느낌. 자, 여기가 이제 소파 자리로 사용이 되겠죠. 뭐 사, 오인용 소파까지 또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기역자로 쓰신다고 하시면은 오, 육 인용 소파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아트 월. 아트 월은 템파보드로 해가지고 한쪽 벽면을 가득 메꿨어요. 그래서 아트 월 공간도 생각보다 굉장히 크게 잘 빠졌거든요. 그래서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요. 어, 사 미터 오십이라는 어, 굉장히 큰 거실 폭을 가지고 있어요. 거실 폭이 굉장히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햇살도 정말 잘 들어오죠. 거의 소파 끝까지 들어옵니다, 햇살이. 그래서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고 손잡이에 금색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어, 뒤쪽은 기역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 보조 주방 형태로, 어, 식탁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여기는 삼 구 쿡탑이 하이라이트가 들어갑니다. 후드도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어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 네, 냉장고 자리도 보시면 두 칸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양문형 냉장고. 그리고 요 아일랜드 식탁 요 밑에 하부장 쪽에 전자레인지 밥솥 이렇게 놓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네, 이 아일랜드 식탁이 좀 작긴 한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식탁 자리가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주방 구조도, 어, 나쁘지 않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게 주방과 거실이 분포가 되어 있어요. 자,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안방 사이즈가, 어우, 일단은 안방의 베란다가 정말 크게 잘 빠졌어요. 안방 사이즈도 작지 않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정말 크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조금 아쉬운 거는 안방의 베란다가 큼지막하게, 어, 굉장히 커요. 안방 베란다가 조금 통베란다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쪽으로 보일러실 쓰실 수 있고, 네, 세탁실 사용하실 수 있게끔, 어, 넓게 안방 쪽으로 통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 사이즈도 생각보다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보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있고 뭐 그렇진 않은데, 에, 통짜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드리면은 삼천삼백에, 어, 삼천삼백에 삼천팔백이라는 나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열한 자, 열세 자 정도 나오는 안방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서, 어, 킹 사이즈 침대를 놓고 화장대 하시고 붙박이 하셔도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넉넉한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부부욕실 한번 볼게요. 자, 부부욕실 보시게 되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어, 부부욕실에는 이렇게 세면대하고 변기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코너 선반 두 개. 그러니까 어, 뭐 해바라기 샤워대가 있을 정도로 넓게 빠져 있진 않은데요. 이 폭이 커요. 폭이 커서 샤워하는 데는 문제가 되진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방이 안방이 빠져 있고 중간방 작은 방이 이쪽 옆쪽으로 빠져 있어서 조금 자녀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안방하고 멀어지는. 네. 자, 두 번째 방도 한번 볼게요. 자, 두 번째 방도 보시면은 어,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거의 안방, 웬만한 집에 안방만한 사이즈가 네, 나와 있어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어, 인테리어 정말 이쁘게 해놨네요. 일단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열 자가 넘습니다. 네, 열 자, 아홉 자가 다 넘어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자녀분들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사이즈. 그리고 세 번째 방은 이쪽으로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쪽으로도 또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와, 여기 어, 베란다가 있는데요. 베란다 있는 방 치고는 정말 크게 잘 뽑았어요. 자, 이쪽으로 베란다도 한번 보시면은 세탁실을 안방으로 쓰셔도 되고 여기 수도배관 준비가 돼 있어서 이쪽 벽 쪽으로도 세탁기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통베란다만한 세탁실이 또 이쪽으로 한 개가 더 준비가 돼 있습니다. 베란다가 안방하고 이 작은 방하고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베란다가 있는 방 치고도 굉장히 크게 잘 뽑았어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요. 어, 여기도 열 자가 되네요. 열 자. 중간 방들이 다 열 자가 넘습니다. 네, 열한 자, 열 자. 아니, 베란다가 있는데 열한 자, 열 자로 준비가 돼 있어요. 베란다가 있는데도. 사이즈 정말 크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녀분들 생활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중간방, 작은 방이 정말 크게 잘 뽑혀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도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동일한 타일을 사용했고요. 아, 근데 바닥 이제 미끄럼 방지 타일이 있는데 벽면은 폴리싱 타일을 사용을 했어요. 물튀김 잘 닦이게끔 반짝반짝. 네. 해바라기 샤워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메인 욕실답게 해바라기 샤워대는 기본이죠. 코너 선반 두 개 있고요. 어, 이 수납장 때문에 파티션 설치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어, 메인 욕실은 정말 넓게 잘 뽑혀져 있습니다.
정말 깔끔하네요. 그래서 사실상 이 청천동이라는 동네가 집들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정말 크게 잘 뽑은 것 같아요. 빨리 오셔서 조금 가격도 지금 저렴하게 인하해서 분양하고 있거든요. 빨리 오셔서 좋은 호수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